네, 오늘은 예수님과 성령님의 바톤 터치, 예수님과 성령님의 바톤 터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여러분, 이어달리기는요, 항상 운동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피날레를 장식하는 그런 대단한 행사였습니다. 이어달리기의 묘미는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 팀마다 에이스 선수가 있어요. 제일 잘 달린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가 바톤을 딱 이어받으면 무슨 부스터가 달린 것 같아요. 막 앞에 있는 다른 팀 선수들을 시원하게 쭉쭉 다 추월해서 어느샌가 1위로 맨 앞에서 달려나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묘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톤 터치를 하려고 저 밑에까지 나와 있던 1등 하던 팀이 그 바톤을 이어받을 때 땅에 그만 떨어뜨리는 실수를 하게 될 경우에 여기저기서 탄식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러면서. 요즘 성인이 된 우리는요, 어디서 또 이걸 보게 됩니까? 국가대항 쇼트트랙 단체전 경기에서 보면 다음 주자를 터치해서 힘차게 밀어주는 게 여러분, 순위 경쟁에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최대한 자연스럽고 무리수 없이, 하지만 최대한 힘차게 밀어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릴레이 경기가 비단 운동 경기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우리 성경 속에서도요, 이런 릴레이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이런 성경 속 릴레이 선수들이 보이시는가요? 예를 들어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음 주자로 삼으셨고 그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을 남기셨어요. 연이 여러분, 신약에서 바톤을 이어받은 예수님, 복음서 네 곳에 등장하시지만 너무나 짧게 공생애를 마치시고 곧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의 등장은 어땠습니까? 가장 짧았지만 가장 강렬한 스피드로 트랙을 완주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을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그만 아주 중요한 한 가지 그 사항을 깜빡하신 게 있었어요. 그것은 여러분, 결코 생략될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예수님의 중요한 임무였다는 거예요. 그건 무엇이냐? 바로 다음 주자 되시는, 성경의 주인공 되시는 성령에 대한 예언 소개였습니다. 즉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힘껏 소개해 주시고 예언해 주셨던 만큼 예수님께서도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그에 대한 소개를 미리 해 주셔야 했습니다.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한 예언은요, 산발적으로 이곳저곳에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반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다음 주자 되시는 성령님에 대한 예언은 잡히시기 몇 시간 전인 성만찬 자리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시기 전에 꼭 해야 하셨던 말, 그것은 즉 내 뒤에 오시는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한 소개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4, 15, 16장 세 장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성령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하셨든지 예수님의 말씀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세 장이 여러분 거의 붉은색으로 모두 다 도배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 여러분, 저는 이게 통독하는 과정에 있어서 신약의 레위기라고 생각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까지 잘 나가다가 요한복음 이 부분에 오셔가지고 여러분이 걸려 넘어져요. 너무 난해한 내용이 나와서. 따라서 여러분, 오늘은 왜 이 부분이 요한복음에 실려 있고 이 부분은 무엇을 뜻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이 앞서 여러분 요한복음 지금 세 번째 시간 갖고 있는데 앞에 설교했던 내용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요한복음 전반부 1장에서 12장까지는 요한의 집필 목적을 따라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 그런 내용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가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해서 7가지 기억과 7가지 에고 에이미, 나는 누구다라는 소개로 채워져 있다라고 지난 설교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목적에 분명히 답은 있어 보이는 집필이라 말씀드렸어요. 왜냐? 예수님은 성경의 분량 중에 가장 강력하지만 가장 짧게 분량을 차지하고 사라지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라지시기 전에 마태, 마가, 누가에 산발적으로 소개된 예수님에 대한 뭔가 결론, 끝맺는 말씀을 꼭 하고 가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보면 여러분 요한복음 전반부는요, 우리 설교 때 아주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종합적인 답을 요한이 해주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요한복음 전반부에 예수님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끝났다면 연이어 오늘 설교할 내용이 포함된 요한복음 후반부 13에서 21장까지는 무슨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일까요? 이 부분도 역시 통일성이 있어요. 요한복음의 두 번째 집필 목적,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 되신다, 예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하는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요한은요, 자신의 복음서 후반을 무엇에 할애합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에 할애하고 있어요. 큰 틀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교회의 리더들에게, 남겨질 제자들에게 앞으로 벌어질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 죽음, 이것은 절망의 사건이 아니라 영광의 승리의 장면이 될 것임을 깨닫게 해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큰 틀에서 보았을 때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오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실 예정이었고, 그의 출발에 발맞추어서 제자들의 마음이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게 친히 말씀해 주심으로 이렇게 준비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마지막 성만찬에서 예수님의 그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가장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는 진심을 다해서 그의 죽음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여정임을, 그 출발점됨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래요. 곧 돌아오시겠대요. 곧 돌아오시고 나면 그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되돌려 놓게 될 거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또 어마무시한 성령님이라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수께서는요, 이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서 친히 아버지께 17장 한 장에 걸쳐서 기도를 해주십니다. 여기서 여러분, 예수께서 기도하시기에 앞서서 14, 15, 16장에 걸쳐서 등장하고 있는 성령님에 대한 소개, 성령님의 역할에 대한 소개에 대해서 예수님은 긴 담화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이어가기 앞서서 잠시 요한복음의 성령에 대한 소개가 왜 여기 나올까라는 생각을 여러분 해보신 적이 혹시 있습니까? 연희 여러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의사 누가가 작성한 원래 단권의 책, 한 권의 책이었는데 그 사이를 칼처럼 가르고 요한복음에 들어가 있는 그 의도를 여러분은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성경은 66권의 다른 책들이 모여있는 그런 책인데, 모아놓은 책인데 후대 신학자들이 모여서 정경의 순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여러분, 이 책들의 배치에 대해서 가장 큰 불만을 가질 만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나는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도 돼요. 쿨하게 그냥 저는 아무데나 넣어주세요. 그럴 만한 저자가 있을 것 같고, 아니 누가 내 허락도 없이 내 책을 왜 거기다 끼워놨어? 노발대발할 그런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여러분, 의사 누가가 가장 불만이 컸을 것 같아요. 왜냐? 왜 하필 자신이 본래 쓴 한 권인 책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이 한 권이었던 책을 둘로 굳이 가르고 그 사이에 허락도 없이 요한복음을 중간에 끼워서 배치했냐는 것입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 처음부터 복음서의 순서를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아니라 마태, 마가, 요한 그리고 누가복음 and 사도행전 이렇게 배치했다면 글도 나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한 권의 책이 이어지니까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도대체 사도행전은 누가 쓴 거야 라고 물어볼 때 그 물음에 대해서 그것도 내가 쓴 거야 라고 대답할 필요도 없잖아요. 설명할 필요도 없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천국에서 마치 지금 상상컨대 삐죽 입을 내밀고 있을지도 모를 누가, 이 누가를 배려하지 않고 이렇게 일부러 막 배치한 것 같은데 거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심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중에서 이젠 성령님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앞서서 성령께서 왜 오셔야 하는지, 성령은 누구신지, 누구한테 오는 것인지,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오시면 과연 어떤 유익이 있는지, 성령님의 구체적인 역할은 무엇인지 아무런 설명도 없이 여러분 삼위일체 중에 마지막 주인공 되시는 성령께서 사도행전 2장에 하늘로부터 번개처럼 강림하시게 되면, 마가다락방의 120명의 제자들에게 내리게 되면, 불꽃과 같이 임하게 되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시겠어요? 과거 구약 요엘서에서 성령에 대한 예언이 있었긴 하지만 너무 멀어요. 그리고 너무 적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이렇게 오시게 되면 너무 급작스럽고 당황스러운 등장이지 않겠습니까? 아니, 구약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많이 예언해 주셔서 앞으로 이런 분이 오실 거라 예언을 해주셨는데, 그런 예고편들이 수많이 있었는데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는, 그 예고편은 하나도 없이 바로 등장하시게 된다면 여러분 이런 급작스러운 등장, 아니 왜 갑자기 이야기가 이래? 아니 갑자기 성령님이 왜 거기서 나오셔? 예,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요한복음의 후반부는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증언하고 있지만, 연이어 사도행전을 이어받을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끌고 가실 성령의 등장에 대한 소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또한 성령님에 대한 예고편, 성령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이야기를, 성령에 대한 소개가 바로 이 요한복음에 등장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계신지, 어떻게 성령님을 소개하고 계신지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14에서 15장에는 성령에 대한 또 다른 이름 보혜사가 언급되었습니다. 이 보혜사가 언급된 곳을 다 찾아보니까 총 5곳이 언급되어 있어요. 첫째, 오늘 같이 읽은 14장에 등장하고 있는 성령에 대한 언급은요, 보혜사 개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혜사 개론, 개론 1-1, 출처, from where? 성령께서 대체 어디로부터 오시는 분인지 그 출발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14장 16절 같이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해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성령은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아들로부터 나오시는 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론 1-2, to whom, 누구에게. 즉 여러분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자들에 대한 소개입니다. 17절 보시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그를 능히 받지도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진리가 머무는 자들, 그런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 머무는 자들에게만 성령께서 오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개론 1-3, 거처, to where.
즉 오셔서 성령께서는 눈에 보이시지 않는 그 성령께서는 어디에 계시냐는 것입니다. 17절에서 18절 보시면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즉 오셔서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내주해 주신다, 같이 머물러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요컨대 여러분, 성령님에 대한 출처, 성령은 성령 받는 자들의 조건, 성령님의 거처를 소개해주고 있는 성령학 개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보혜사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 언급된 이 보혜사 부분은 보혜사의 역할, 성령의 역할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역할에 대한 소개는요, 요엘서 2장 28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는, 여러분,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과 다르겠습니까? 같겠습니까? 같다는 거예요. 즉 요엘 선지자도 예수님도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똑같은 설명을 좀 다르게 하고 계십니다. 보혜사가 언급된 두 번째에서 네 번째 언급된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이 세 구절이 나옵니다. 그 구절을 보시면 요엘서에 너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에 해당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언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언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하나님 말씀의 선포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들도 성령께서 임하시면 그 어렵고 심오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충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능히 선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 우리 설교할 때 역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언, 즉 설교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해시키고 가르치고 예수님을 증언하고 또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앞으로 있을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는 내용이 담겨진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기능과 동일하게 예수님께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역할을 해주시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요한복음 14장 26절 보십시오. 26절 보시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두 번째 15장 가보세요. 15장 26절 가보시면 15장 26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장 26절 준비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신대요. 누구라고요? 구주라고요. 세 번째 16장 8절 찾아보세요. 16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요컨대 여러분, 두 번째부터 네 번째 보혜사 성령에 대한 예수님의 소개는요, 요엘서 예언 중에서 성령께서 오시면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라는 부분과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러분, 다섯 번째 보혜사에 대한 소개, 이 소개, 예수님의 설명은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16장 13절 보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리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진리로 끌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요엘서의 예언 중에서 청년들은 환상을 보며 비전을 보며 이 부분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비전을 따라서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받고 하나님께서 저들의 인생을 이끌고 가시는 진리를 품고 있는 그 비전을 만나게 하셔서 저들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신다, 견인해 주신다라는 표현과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6장 13절 하반절 보시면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서 여러분, 장래일은 여러분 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셉이 꿈을 통해서 이집트의 미래를 예언하고 마쳤던 것처럼 요엘서의 예언, 아비들은 성령께서 오시면 너희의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라는 표현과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연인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한 성령의 기능에 대해 설명할 때 예수님께서는 네 번이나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다섯 번이나 한 번도 쓰지 않았던 색다른 명칭인 보혜사라는 이름으로 우리 성령을 부르고 계십니다. 보혜사란 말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이 헬라어 원어의 뜻은요, 어떤 사람들을 변호하다, 어떤 이에게 법적인 조언을 제공해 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카운셀러, 즉 상담자로 번역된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이는 되게 정확한 표현이 아니에요. 제한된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보혜사의 본 의미는요, 그냥 상담이 아닌 변호사의 조언, 변호사의 변론이 담겨있는 그런 조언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영어 번역으로 comforter라는 단어가 있는데 역시 여러분 본래 뜻과 좀 거리가 있는 단어예요. 그냥 눈물 닦아주고 같이 울어주는 그런 소극적인 역할이 아니고 옛 영어 버전에 번역된 것과 똑같이 누군가에게 여러분 힘을 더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존재로서 encourager가 더 정확한 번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정리하자면 성령님은 우리에 대해서 늘 따지고 물고 늘어지는 악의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법정에서 우리의 변호가 되어주신다는 뜻이고, 단순히 우리의 위로자, 상담자에 그치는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힘든 자에게 실질적인 힘을 더해주시고 낙담한 자에게 소망과 다시 일어날 용기를 불어 넣어주시는 그런 분이라 여러분 해석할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께서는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보시면 또 다른 보혜사, another advocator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첫 번째 보혜사는 누구예요? 예수님 자신, 예수님 자신이었다는 뜻이고, 연이어 자신의 역할을 대신할 두 번째 second advocator, 즉 Holy Spirit을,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무슨 말이겠어요? 위에서 정리했던 것처럼 성령님의 역할은요, 그의 추종자들에게 그 용기를 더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진리로 이끌어 주시고 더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여러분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친히 행하셨던 역할이었고, 예수님의 죽음과 승천 이후에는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살아가실 때처럼 친히 우리에게 동일한 역할을 수행해 주실 거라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요한복음 후반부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요한복음 후반부의 내용은 단순하게 두 가지로 귀결됩니다. 두 가지. 첫째, 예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 되심을, 구주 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과 부활과 선물로 주실 영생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대신할 성령님에 대한 소개가 세 장에 걸쳐서, 장장 세 장에 걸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단권의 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를 가르고 요한복음이 위치해야 했던 그런 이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수많은 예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보했던 것과 똑같이 이번에는 예수께서 예수님의 다음 공을 이어받을, 바톤을 이어받을 등장하실 성령에 대해서 예보하는 예고편이, 소개의 글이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구조를 알고 요한복음의 후반부를 읽어 내려가시면 요한이 작성한 네 번째 복음서가 너무나 쉽고 아름답게 우리 마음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꿀송이 같이 여러분 마음속에 달게 느껴지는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찬양하시고 기도함 나가겠습니다.